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콘티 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스코인 분석 영상이고요 다시 한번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4월 시장 좀 어려웠었죠 최근에는 이스라엘 공격 그리고 올해 금리 인하를 한해 만에 오히려 올린다는 얘기도 있었고요 자, 시장이 좀 타격을 그래서 받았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차피 시장은요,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종목들도요. 많이 빠지면 빠질수록 반등이 강하게 나와 줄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절대로 그냥 끝나지 않습니다. 자, 공포에 질려서 남들 투매할 때 냉정하게 시장이 어디까지 하락할지 판단을 하고 대비해서 매수 시점 잘 잡게 된다면은 정말 크게 수익이 돌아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누군가는 이런 위기의 시점을 기회 삼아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절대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가스 코인은요. 네오코인 블록체인의 전원을 공급하는 데 사용되는 암호화폐고요. 자, 이더리움에서 GWEI로 측정이 되는 그런 가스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더리움은 이더가 가스로 쓰이지만 네오에서는 가스라는 코인 자체가 가스로 쓰입니다. 자, 가스 코인은 이 네오 블록체인에서 거래 수수료로 지불이 되는데, 자, 사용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네오에서의 가스는 계속해서 기회지고 디플레이션이 되게 됩니다. 자, 이더나 가스, 네오가스, 전부 이름은 다르게 불리고 있지만 결국에 다 원리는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오 같은 경우는요, 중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리고 있고요. 지난 2017년에 가장 많이 상승했었던 그런 코인 중 하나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비트코인, 현재 위치, 현재 흐름을 봐야 되겠죠? 자, 모든 코인에 영향을 크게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자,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이 박스권을 만들어주는 흐름으로 가고 있죠. 그리고 주봉상 RSI 수치를 보시면 수치상 지금 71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 RSI 지표는 종목의 과열 여부, 고점 파악과 저점 파악할 때도 활용을 하는데 자, 80이 넘는 경우 과열권에 해당이 됩니다. 자, 최고점에서는 93이 나오고요. 이 기간 조정과 하락 조정이 어느 정도 이뤄지면서 과열이 해소가 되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예전에횡보기간에서 최대로 빠진 시점, 자, 이 시점이죠. 자, 이 시점에서는 RSI 수치가 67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조정의 끝이 거의 다 와간다라고 보고요. 자, 그리고 모든 상승파동은요, 비율상으로 봤을 때 비슷한 상승의 비율을 갖는데요. 그래서 비트코인 상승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상승 3파죠. 자, 9월의 저점부터 올해 1월 고점까지 상승률이 94%가 나오고요. 상승률이 대략 95%가 정도가 됩니다. 자, 즉, 비트코인 상승 3파와 5파 거의 동일한 크기로 이제는 단순 조정 구간, 나와주는 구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자, 말 그대로 단순 조정이기 때문에 절대로 겁먹으실 필요가 없겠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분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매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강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 권으로 분할을 해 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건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바로 종목 주봉 차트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면서 반드시 고려해야 될 핵심사안 그리고 단기 대응 방안 전부 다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10배 오르는 강한 종목 같은 경우 확실한 특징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다른 종목들과 비교해서 가스코인은요 이 횡보장에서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확실히 달랐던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자, 대부분의 트레이더들이 이 차트를 볼때 자꾸만 현재를 보시는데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죠. 결국 크게 가는 종목들은요, 이 횡보 구간에서의 모습 그리고 이전 차트의 모습 그리고 최근에 어떻게 움직임이 나왔는지 자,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목표가를 결정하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강조를 드렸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 들어와 있는 게 오레인지 상어지뭐 참치인지 말미자리인지 뭐 이런 건지 알수 있는 부분은 이 횡보 구간에서 크게 터진 그런 종목인지를 봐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작년 10월부터 엄청난 빔이 나와줬죠 당연히 고래 세력이 강하게 들어올렸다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빔을 쏴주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세력들도 물량을 한 번에 다 털지는 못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추세를 살려 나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끝난 종목이면은 그대로 그냥 나가 떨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버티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거리랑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는 당연히 시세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인 거죠. 자, 그리고 10배 상승했었던 종목인 만큼 최소 75% 하락. 자, 이 정도 하락 후에 상승 전환이 가능하다 말씀드렸었죠. 자 가스 같은 경우는 그래서 고점 대비 80% 하락했다가 자 여기 부분이 80% 하락한 지점입니다. 반등을 했었고요. 자 다시 한번 시장이 좀안 좋아지면서 이때 찍어줬었던 저점 근처까지 와 있죠. 자 그리고 볼린저 밴드도 상당히 수축한 상황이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수축한 이렇게 좁혀진 시점부터 급등이 나와 줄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됩니다. 마치 낙엽이 바짝 말랐을 때 불이 잘 붙는 것처럼 자 종목도요 기간 조정을 통해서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가 끝나면서 종목이 바짝 마른 상태 자 이런 상태가 급등하기가 좋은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올해의 저점을 쭉 이어 보시면 최근 올해의 저점을 정확히 찍고서 반등을 해 주고 있습니다. 자잘 보시면 완벽하게 들어맞고 있죠. 크게 봤을 때는 이렇게 w 자를 그려 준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조 드리고 강조 드리고 있는 이 의미 있는 가격은 6,700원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가격이 크게 이탈되지 않는 한이 종목은 살아있는 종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가격이 반드시 살아야 종목도 산다는 것이고요. 자, 이 가격 기준으로 매매를 하셔야 안전하고 마음 편안하게 매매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 종목 상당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한 번은 강하게 한번 터뜨려 줄것 같다라는 생각하고 있고, 현재 가격 부근에서 매수 맥점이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다른 영상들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 매수 맥점의 시점을 정확히 못 잡아서 수익을 놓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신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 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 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으로 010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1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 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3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